보배롭고 존귀한 자아 발견. 우리는 그동안 지금 내가 생각하는 내가 어떻게 형성되었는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진정한 자아를 찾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사탄의 속임에 넘어가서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범죄한 대가는 너무나 큰 것이었습니다. 범죄의 결과 하나님처럼 되는 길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주어진 다음과 같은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첫째, 시간을 초월해서 영생할 수 있는 권한. 둘째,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 셋째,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 넷째, 완전한 만족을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자원. 다섯째, 완벽한 선과 의를 이룰 수 있는 완전한 선과 의. 여섯째, 완전한 자유의지를 행사할 수 있는 권한. 그 결과 사람은 병들게 되고 늙게 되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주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상실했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의 능력의 감소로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완전한 풍요로움을 상실함으로써 항상 궁핍에 허덕여야 했습니다. 비록 사람이 많은 재물을 얻어도 좋은 환경에 살아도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온전한 만족을 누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완전한 의를 잃어버려서 올바른 삶을 살거나 올바른 판단을 하는 능력의 상실로 불완전하고 쉽게 죄를 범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에 더 익숙한 존재로 전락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부여하신 원래의 완전한 자유를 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울타리 안에서 조금 보장되는 자유, 그것은 그러한 체제가 있는 곳에서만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람들 사이에서 삶이 평안보다는 불안과 다툼, 사랑보다는 미움이 더 앞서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을 배반하고 떠난 인생들은 사랑하셨습니다. 아담이 범죄해서 무화과 나무 사이에 숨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부르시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훗날에 사람을 구원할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생을 왜 하나님은 이토록 인생을 사랑하시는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깊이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마 그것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자신의 자녀일 것입니다. 자녀를 위하여 기꺼이 희생하고 자신의 목숨을 주는 것이 부모들입니다. 이사야 46장 3절 나를 들을 지어다 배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나무로부터 네게 풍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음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께서 인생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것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단순히 피조물 중 하나가 아니라 자신의 형상대로 만든 존재입니다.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정말 놀랍고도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만든 사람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가 죄를 범하였다고 해서 지옥에 버리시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는 없습니다. 이것의 예가 부모가 자식이 범죄를 했다고 해서 자식을 버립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생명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어떻게 하는지 그 자식이 올바른 인간으로서 살아가도록 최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에게 자식이 얼마나 소중하고 존귀한 자인가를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 자녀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삶을 다 주어도 또 주고 싶은 사랑의 마음까지도 창조하셨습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들을 위해 기꺼이 자신을 희생하면서도 기뻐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으로 만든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며 귀하게 여기시는 가를 잘 설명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보시겠습니다. 진정으로 나의 자아를 발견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말하는 깨어진 거울에 비추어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이사야 49장 5절 나는 여호와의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사야 43장 3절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신명기 26장 18절에서 19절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날 너를 자기의 보배로운 백성으로 인정하시고 또 그 모든 명령을 지키게 하리라 확언하셨은즉 여호와께서 너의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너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존귀히 여기시며 사랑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된 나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존귀한 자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칭찬과 명예와 영광을 받을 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로 회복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나란 존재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엄청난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를 아시게 되면 아마도 입이 다물어지지 않으실 것입니다. 기대해 보십시오.